전기 매트나 온열 매트를 사용하시다가 몸에 전류가 흐르는 듯한 느낌을 받은 적 있는 분들, 그럴 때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통 이런 문의는 겨울 시즌 건조하기 시작하면 옵니다. 우리 일상생활 하면서도 여름엔 정전기를 잘 느끼지 못하지만 겨울철에 다른 사람과 부딪힐 때나 사물을 만질 때 정전기를 잘 느끼잖아요. 건조해지면서 이런 현상에 피부들이 예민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럴 때 해결할 수 있는 초간단 꿀팁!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지금 전기 매트나 온열 매트가 연결되어 있는 콘센트를 확인해주세요. 지금 연결한 콘센트를 그대로 뽑으신 후 180도 반대로 돌려서 끼우신 후 사용해보세요. 그럼 전류가 흐르는 듯한 느낌의 현상이 발생하지 않기도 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 설명해드리자면 가정용 전기는 대부분 교류 전기로서 활성 라인과 중성 라인으로 구분되어 전달된다고 해요. 가정에서 사용하시는 벽면의 전기 콘센트 구멍 또한 각각 활성 단자와 중성 단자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런 특성 때문인지 일부 가전제품들은 플러그 꽂는 방향이 바뀔 경우 살짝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 하지만 이러한 방법 또한 개인의 소견이라 100% 맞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혹시 이러한 방법으로도 해결이 되지 않는다고 하신다면 각 제품 제조사 문의 전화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삼진메디올 사원 최하나 사원이었습니다.